성도 여러분들, 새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아침에 살펴볼 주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도마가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도마야, 너는 나를 보았으므로 믿었으나 보지 않고도 믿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 중 끝부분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나의 관계 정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앞에 모두 공통적으로 자신의 신분 또는 정체성을 종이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아브라함, 욥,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다윗과 사무엘 같은 사람들은 모두가 자신을 하나님 앞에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욥기 일 장을 보면 사탄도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고 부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이르실 때 하나님은 자신을 주 또는 만군의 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원받기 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것을 자신의 주인으로 인식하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자신이 죄인임을 인식하고 회개하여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그때부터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또는 하나님을 주님으로 인식하고 믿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구원받기 전에 옛 성품과 옛 사람의 생활 방식과 습관으로 살아오던 것이 쉽게 바뀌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자신의 삶의 주인은 예수님이 아닐 때가 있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 먼 나라로 가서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재산을 모두 탕진했던 탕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유산을 모두 탕진하고 먹을 것이 없자 돼지를 치면서 돼지들이 먹는 곡식 껍질로 자신의 배를 채우기까지 궁핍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뒤늦었지만 회개하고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그가 고난 중에 처하게 되자 비로소 자신의 행실이 분명 죄를 지었음을 인식하고 회개하게 됩니다. 탕자가 이르기를 내가 일어나 내 아버지께 가서 그분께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을 대적하여 죄를 짓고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사오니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나이다. 나를 아버지의 품꾼 중 하나로 삼아 주소서 하리라 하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품꾼은 다른 말로 종입니다.
탕자가 회개하였을 때 자신은 더 이상 자신의 아버지에게 아들됨을 감당치 못하고 종이라고 부르고 종으로 인식하였습니다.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아니 영으로 실제 죽어있던 우리였습니다. 하지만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와 심판으로부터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놀라운 신분과 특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구원받은 이후에는 분명히 나와 하나님의 관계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식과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을 주로 부르고 섬기며 나는 하나님의 종의 신분과 행실로 그런 정신으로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야 마땅합니다. 물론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들됨의 권세와 축복을 허락하시고 그렇게 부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을 보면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자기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오히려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하였나니 이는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대하시고 바라보시는 것이라면 우리는 주님을 향해 자녀된 특권을 누리며 감사를 드려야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 또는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가 세상에서 나의 인생은 주님의 것이며 동시에 내가 소유한 모든 영역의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아 주어진 것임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과 예수님의 관계, 관계의 문제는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서 이르시기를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와 주님의 관계의 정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그리스도인들이 청지기 자세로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나의 삶의 주인은 여전히 나 자신이거나 물질 아니면 세상에 속한 그 어떤 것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서 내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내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지어다. 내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내 행로들을 지도하시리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주님은 독재하시거나 강제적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이끄시는 분이 아니며 종으로 학대를 부리는, 우리를 학대하시는 그런 주님이 아니시기에 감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인정하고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잔잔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을 대면, 대면하여 뵐 때까지 이 세상에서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갈 때 평안과 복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을 삶의 모든 영역에 주로 인정하며 주님의 말씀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